오케이, 이제 슬슬 가볼까? 오늘 또 우리 메제로 인원들이랑 또 파풀마 잡기로 했으니까. 우리 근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게부터 중요하대. 2 갈 거야? 3, 3, 3 갈 거야?
저 우선 혼자 패보고 왔거든요?
어때요?
근데 제가 혼자 패본 결과 10분 20초 걸렸어요.
혼자 해도 되겠는데?
근데 제가 혼자 했을 때 10분 20초인데 괜찮겠어요?
뚝이님이랑 같이 하면 너무 좋겠다.
왜?
아,
뭐를?
방무 75, 76, 76.
아니 10분이면 오래 걸린 거 아니야?
아, 또 이렇게 고백을 받아버리네.
저랑 합시다. 저랑 해요.
아이 참.
나 와헌 버프 받고 가도 되나요? 그럼?
안 돼, 사야지.
와헌 버프 받아야지.
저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네, 다녀오세요. 이상씩 꼭 들어요. 뭐 들어오는 사람마다 아니 방금 봤는데 캐릭터가 왜 이래요? 캐릭터 왜 이렇게 무서워?
잠시만요.
네.
지금 누구 한 명이 길드 안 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이거 사실인가요?
에?
누구야?
에?
딱 봐도 화장실 간 사람이네.
잠시만. 진짜 이래가지고 진짜. 아, 진짜.
와.
지금 화장실 간 척 거짓말까지 해가지고 지금 나는 신뢰감이 다 무너졌어 방금.
엄마! 뭐해?
쓸모없는 지명으로 바꿔라 그냥 닉변.
아니, 님 112만밖에 안 돼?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잠시만 지금 좀
아, 전투복 받아야지.
방무 어떻게 해?
레전드 안 쓰셨어요? 템이 왜 이래요?
방무 몇 가지
아니 뭐 총무님 뭐 자꾸 궁시렁 궁시렁 내시는데 뭐 아무 뭐 별이 다
아니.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거 한 명씩 자기 이제 좀 괜찮은 것 좀 소개 좀 해주세요. 한 명씩 하자. 저부터 할게요. 그러면은 설명 좀 드릴게요. 지금 제 전투력 111만이고 레벨 236까지 찍었고요. 사실 지금 뭐 많이 보여줄 건 없고 딱 그냥 엠블렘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진짜 공이탈이네.
와, 뭐야?
이거 뭐 그냥 살짝 던져봤는데 딱 떠가지고 어쩔 수 있어야 돼. 이거 그냥 이대로 쓰려고요.
근데 전투력이 111만이시네요.
어떻게 이거 끼고 전투력이 나보다 높지만.
그러게.
그러니까 뭐지?
뭐 자신 있으신 분 올라가 보시겠어요? 저 130만입니다.
오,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졌어 갑자기?
뭐 노력을 좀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냥하실 때 노력을 좀 했어요.
뭐야.
메인 딜러가 되려고 제 템을 뭐 구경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자, 여러분.
네.
레벨, 전투력 그런 게 의미가 있을까요?
아, 인정.
아, 인정합니다.
카오스 파플라투스 방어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혹시? 250%예요, 250%. 여러분 지금 방무 몇 퍼입니까? 지금 방무 다 낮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저는 Angelic Touch로 방어율을 44%나 깎을 수 있습니다. 프레이 무려 23레벨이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냥기 지금 one kill이 안 나는데 프레이 23레벨을 찍어왔어요.
23레벨? 와. 박수.
이거는 진짜 박수 한번 줘야 합니다.
이놈의 자세가 됐네. 5조만 보여드리면 이제 설명이 필요 없지 않을까.
이야, 이거는 인정 진짜.
생각이 듭니다. 요거로는 이제 step up에 블랙 큐브 10개가 있어요. 4개 만에 레전을 올리고 20 몇 개 만에 보보방.
와.
<gasps>
제가 아마 이 파티의 메인 딜러가 되지 않을까.
메인 딜러네.
저 뭐 찍을지 고민돼서.
다들 다시 한번 저를 봐주십시오. 저의 어빌리티를 봐주십시오.
와,
인정, 인정.
네, 자세가 이게.
법지 50%. 자세가 되어 있으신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벌칙 있어야 재밌는 거 아니냐는데.
그러니까 이거 못 깨면 혹시 벌칙 있나요?
그러면 1,000만 원 빵 하자. 1,000만 원 빵.
1,000만 원 빵.
1,000만 원 빵?
그러면 우리가 세 팀이잖아요. 세 팀이니까 꼴등 팀이 1등 팀한테 그 1,000만 메소씩 주자. 가운데 2등 팀은 아무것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잃는 거 없고 대신 그래서 클탑으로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탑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 한 명씩.
겸지. 겸지.
2번?
1번.
1번.
1번 확인.
1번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밑에 가려야
콩주님.
과연 1번 우리!
밑에
왜 답이면 안 돼?
뚝이 2번.
2번.
여기 2번.
어? 이러면
과연 3번.
딘썽이 3번. 청묘.
과연 청묘는
아, 누구랑이야?
어?
아, 우리 팀이 제일 조졌어,
뚜기 형이랑이야? 아, 좋은데? 메인 딜러랑 같이 가는 거?
우리 콩주님이랑 나랑. 아, 조졌다.
할 수 있어.
아, 나오면은 바로 그냥 그 극딜 할게.
우리 무적 없잖아.
오, 뭐야?
알았어.
야!
아니, 엄청 센데?
오, 엄청 센데?
딜이 안 보여.
아, 개쎄.
이거 왜 미쳤어?
와, 쉘도 있네. 그러고 보니까.
야, 지명 있는데 왜 안 때려 쟤는?
뭐해, 너 안 때리는 거였어?
솔직히 왜 안 때리고
지명아.
아, 미안, 나 수동당했어.
안 때리고 이거
네, 간다. 키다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뭐야 이거?
이게 23렙인가?
이거 뭐야 이거?
23렙, 이게 23렙 플레이지.
오케이, 5분.
뭐야, 벌써 깼어?
5분 50초.
아니.
떴나, 못 떴나?
와.
와헌이 식기 전에 나왔어.
잠깐만. 스웨디 어떻게, 스웨디 하나밖에 안 나오나요, 여러분?
스웨디 하나밖에 안 나와, 원래?
응, 스웨디 하나야. 불빵해, 불빵.
한 번도 안 썼네, 그러네.
형, 그거 할까?
아, 근데 몸숍이 분배가 있나 요즘에?
아니, 몸쇼까지는 아니야, 형.
아, 뭐야? 아, 여기다.
뭐야, 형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아, 거기 있구나. 아, 뭐야?
<laughs> 야, 텔포 누른 거 아니야?
아, 잘 먹겠습니다.
그 딘성님 저희 먼저 갈까요?
되셨나요?
근데 그 딘성님 그
네. 저 떨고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혹시 파플라투스 파풀 하실 줄 아시죠?
네? 장난하세요?
아니, 제가 그 작년에 유입한 사람이라 그 딜찍누로 시작해가지고 제가
카파풀 못해요?
아니 그 대충은 아는데 그 시계 아까 그 초침 맞추는 것만 좀.
할 줄 압니다. 할 줄 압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면 됐어요.
할 줄
그거면 다예요. 그거 말고는.
청묘 컨 좀 볼까?
어?
아이, 잘하겠지. 칼리.
아, 잘하겠지 이거.
아우, 칼리 유전데.
칼리를 다루는 유저인데.
있어.
오케이, 가봐, 가자!
고! 가자!
가보자. Bind 넣었어! Bind 넣었고! 가자!
오!
어, 여기도 센데?
도와줘!
막 약하진 않은데 또?
나 왜 안, 잠깐만, 이게 안 돼. 아,
어때? 세죠? 무적,
한 줄 맞아도 돼.
맞아, 그냥, 맞아.
아니, 무적 줬어요? 무적 언제?
아니요, 안 줬어요.
아니, 그때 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 아니요 했잖아요.
아이고, 그때 안 주시면 어떡해요?
아니요 했잖아.
안 하죠.
에이, 설마.
아이고야.
와.
아니 방금 그거 뭐 로프는 왜 쓴 거야?
여기는 진짜 망했네. 우리가 최약체인 줄 알았는데 여기였구나.
괜찮아.
오케이, 바닥 조심.
네.
아니.
<laughs> 씨, 바닥 조심하면서 죽어버리기.
바닥 조심.
아, 개웃기다.
아니, 우리 괜찮아. 할 수 있어.
오케이, 괜찮.
콩주님 할 줄 아시죠?
네, 그럼요.
어, 잠깐만.
무적 좀, 무적!
오!
무적 쓰면 되는데, 아.
어디 받았어?
그런 거야.
바닥 조심.
바다, 아!
어?
막아야 된다고 다음 거!
무적.
뭐해? 왜 안 막아?
오케이, 무적을 버텼어. 나 무적 버텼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무적 버텼어.
와, 1, 2는 무적 때문에 살았어. 여기 존나 웃겨.
다음 거 막아야 돼, 다음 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조심하지 막아.
아우!
무적 좀!
아직 막아야
아!
여기 예능파티야.
아이고,
아, 일리은.
아, 웃겨.
잠깐만.
의지?
의지 쓸 준비. 1. 의지.
어? 아니야, 의지 안 넣고 왔어,
뭔지 모르네.
나 어디 썼는데?
미친!
나 썼는데, 내가.
팬먹이가 있어, 미친, 뭐야, 이거!
아, 의자 킬이었어.
아, 사이좋게 수고 뭐야, 둘이.
아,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너흰 나가라, 그냥.
아이, 저 짤싸, 저 짤싸. 아이, 저 짤싸.
칼리가 사기인가 조금? 칼리가 성능이 좀 좋은가 봐.
야, 근데 또 검은 마법사 내가 완숙인데, 검만.
아, 뭐 그렇게 주절대는 거야, 형? 왜 그래?
검은 마법사.
그러니까, 아니, 뭐 아까부터 계속 궁시렁 궁시렁
어?
왔어?
하는데.
뭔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대체?
아니, 아까 딘성님한테 잘하냐고 물어봤던 게 자기가 못해서 물어본 거였네.
아이고.
없었어, 무적기가.
아, 까비. 아, 저 짤싸 진짜 진짜 잘 싸웠다.
아,
아.
나왔다, 나왔다. 간다.
살려줘!
가자.
오, 괜찮아.
아, 레투다, 레투다, 레투다.
에투다를 늦게 썼네. 오, 오, 뚝 떨어져.
야, 데미지 뭐야?
나 아직 극딜 안 끝남.
저도 아직 극딜 중.
아, 방무 사기다!
지금 해!
아, 우리 방무 스킬 없어! 어떻게 한 거야?
극딜 15초 남음.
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엄청 센데?
근데 왜 이렇게 세냐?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조심, 조심.
아, 고생하셨습니다. 컷!
오.
카컷.
딜량 혹시 얼마나 나오셨어요?
어?
어?
못 봤어요.
왜?
5천억이에요, 5천억. 아니지, 3천억 넣은 거 아니에요?
네, 제가 3,000원 넣었는데.
그럼 2천억이죠, 2천억.
그럼 2,000억이래요.
아, 총피가. 파풀 총피가.
아.
깔고, 이거, 이거 Bind 넣고 오케이.
지금 드릴게요. 지금 드릴게요.
오케이. 극대중.
오, 오, 쎄.
극대중.
아, 랩징.
레이저.
침착하게만 하면 돼. 뭐
오케이, 레이저 레이저
침착해.
얼마나 걸리는 거 상관없어 사실.
레이저 막을게요. 잘하고 있어.
아, 이거 막혔다.
잘하고 있어.
<laughs> 잘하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쁘지 않아.
오케이.
근데 여기 너무 약한데 갑자기?
<laughs>
방무가 없어서 그렇다고.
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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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오, 배웠다 이제. 학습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잘해. 나 이제 마스터했어.
레이저 조심.
오케이.
근데 저 설치기는 누굴 향해?
저 맞는 거 아니야?
깼다, 깼다.
깼다. 와, 진짜 9분 20초.
방심하지 마! 딘썽!
집중해.
집중!
오, 레이저, 레이저!
나이다!
나이스.
와.
하하하하! 별거 아닌 것 같다, 빠빠!
이것도 게임 깨네.
쉬운데, 쉬운데.
깔리는구만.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laughs>
쉬운 거 맞아?
너무 쉬운데.
깔리는구만.
어?
블링크 할까요?
아니 이런.
나왔는데 2,900억이면 반반
블링크 좋아요.
오케이, 갑니다.
아니야?
<laughs>
네.
거짓말 아니야?
나 여기.
아, 증거 있음, 증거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쓰세요.
<laughs>
어디,
뭐야?
잘 먹을게요.
쓰세요, 쓰세요.
잘 먹을게요.
<laughs> 안 쓰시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저 주세요.
내가 뚜가 내가 아니 내가 지명이한테 줄게.
어, 그래?
아, 씁쓸하네. 아.
또 이런 것도 정이죠.
너무 양아치 같잖아.
자, 다 됐나?
안 돼, 안 돼, 안 돼.
저희, 아, 그리고 저희 또 좀.
오케이, 수고했어.
오케이, 내려보자.
수고, 수고.
예.
파풀마까지 잡았는데, 와, 파풀마 나 오늘 배운 거 레전드네. 아, 뭐라고요? 실망할 뻔했다고? 야, 그래도 이트만이 깬 거 솔직히 잘했다, 인정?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솔직히 어떻게 보면 메이플 MZ 세대잖아. 그래서 메이플 MZ들이